안녕하세요. 색소폰 교육방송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색소포니스트 김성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벌써 두 번째 영상이네요. 조금 더 자신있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교본에 앞서서 먼저 또 중요한 거 한 가지를 알려드리고 넘어갈까 생각 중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입술 모양, 앙부슈어를 어떻게 할 것이냐, 입술을 말 것이냐 아니면 풀 것이냐, 또는 얼마나 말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한 강의는 되게 많아요. 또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은데, 저는 그만큼 중요한 게 이 혀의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 호흡은 이렇게 복식호흡을 하게 되면 통해서 목을 거치고 그 다음에 입안을 거치죠. 그리고 입술에 이렇게 리드의 진동을 일으킨 다음에 악기로 넘어가는데, 호흡이 나오는 통로를 생각했을 때 어떻게 호흡을 잘 보내려면 입술 모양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혀의 위치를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도 예전에 제가 대학교 전공하던 시절에 소리가 너무 퍼진다고 교수님이 뭐 입술을 어떻게 해라, 뭐 리드를 바꿔봐라 이런 게 아니라 혀끝을 어금니 양쪽 끝에 잘 붙인 다음 펴서 호흡을 빠르게 보낼 수 있게 해봐라, 이렇게 저한테 알려주셨어요. 근데 저는 그 당시 때 무슨 소리냐, 어, 이렇게 제 생각에는 호흡이 좀 풍부하게 나가려면 이렇게 입안의 공간도 좀 넓어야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었는데, 돌이켜보면 제가 진짜 정말 바보짓을 했던 것 같아요. 선생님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꼭 항상 내 멋대로, 내 생각에 이게 좋을 것 같은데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laughs> 잘 알지도 못하면서 좀 그런 자기 주관을 갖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인터넷에서 이렇게 유튜브나 이렇게 여러 강의를 찾아보는데요. 인터넷에서 텅 포지션 이렇게 검색해 보세요. 색소폰 텅 포지션. 그러면 우리나라에는 그런 관련 영상이 많이 없지만 외국에는 정말 많은 그런 영상이 있습니다. 그만큼 색소폰 사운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또 부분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발음에 따라서 혀의 위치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리고 또 어떤 발음으로 해야 색소폰 불 때 가장 적합한지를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림을 보면서 한번 봐볼까요? 그림아 나와라. 이쪽인가요? 네, 이쪽인가요? 네. 네, 보시면은 발음을 한번 봐보세요. 발음은 첫 번째로 이, 그리고 에, 그리고 아, 그 다음 오, 이 형태로 네 가지 발음이 있습니다. 어, 선생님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어떤 발음이 색소폰 불 때 가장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뭐 사전에 아까 <laughs> 말씀드려서 대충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저도 예전에 제가 그 실수했던 것 중 하나가 색소폰 불 때는 목을 열고 불어야 된다. 그쵸? 그러면 아, 어떻게 하면 목을 열 수 있을까? 이걸 되게 많이 생각했었는데 그 당시 때는 제가 착각했던 게 입안의 공간을 크게 하면 목도 자연스럽게 넓어진다. 이걸 같은 의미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참 동안 그렇게 불렀는데 결국은 제가 불면서 아, 왜 이렇게 나는 힘들지? 왜 자꾸 입술에 힘이 안 빠지지 않지? 이게 되게 고민이었어요. 그래서 뭐 저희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아, 아직도 이런 게 좀 부족하다 이렇게 상담받기도 했었고요. 인터넷 찾아보기도 했었는데 결국은 옛날 교수님 말씀했었고 저희 선생님이 가르쳐줬던 것처럼 제가 혀의 발음을 대단히 착각하고 잘못 불고 있었던 게 가장 큰 문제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발음을 보시면은 이, 에, 아, 오 있는데 이를 하게 됐을 때 이라는 거는 혀 끝을, 그 혀의 안쪽 끝을 어금니 끝쪽에 잘 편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해, 이, 이, 이 상태가 되겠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 하면은 이렇게 했을 때 혀뿌리가 조금 더 뒤쪽으로 가네요. 그쵸? 그 다음에 아 해보세요. 그러면 혀가 조금 더 더 내려가면서 입의 공간이 넓어지네요. 마지막으로 오 해볼게요. 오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혀가, 혀뿌리가 아예 목구멍 쪽으로 넘어가는 느낌 들죠? 예, 사람들이 대부분 착각하고 있는 게 이렇게 오 하게 되면 소리가 풍부하게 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이게 마우스피스라고 해볼게요. 마우스피스는 이렇게 바람이 들어가는 구멍이 이렇게 그렇게 호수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크지 않잖아요. 근데 우리가 오라고 입안의 공간을 크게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은 색소폰은 소리가 잘 나려면 일정한 압력이 형성이 돼야 돼요. 그쵸? 그래서 입안을 잘 모으고 앙부슈어도 이렇게 그냥 풀고 했을 때 소리가 안 나지만 잘 모으고 또 적당히 잘 물고 했을 때 압력이 형성되면서 소리가 나는 원리인데, 이렇게 마우스피스는 좁아요. 근데 입안의 공간이 넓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압력이 떨어지겠죠. 그쵸? 근데 이 공기들이 마우스피스에 와서 소리가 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압력이 급격히 높아져야 되기 때문에 입술이나 이 주변 근육으로 이렇게 꽉 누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주변 근육에 대한 또 아랫 입술에 대한 상당한 압박감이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불면서 아, 나는 왜 아직도 고음에서 자꾸 깨물까? 또 저음에서 소리가 왜 자꾸 퍼질까? 뭐 음정이 조금 낮을까? 이렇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 이유가 제가 이 공간을 너무 크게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압력이 낮은 상태에서 갑자기 압력을 형성하려고 하다 보니 입술 주변 근육과 이빨에 또는 입술 주변 근육과 아래 치아로 이렇게 너무 눌렀던 결과였습니다.
자, 이런 걸 토대로 했을 때 어떤 발음이 결국은 좋은 발음일까요? 네, 맞습니다. 약간 이나 이, 이 했을 때 너무 혀가 앞쪽으로 전진한 형태는 아니고요. 혀가 이렇게 잘 펴진 상태에서 입안의 공간을 약간 이렇게 일자 형태로 좁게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바람이 나오면서, 목을 통해서 나오면서 이미 압력이 약간 형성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마우스피스로 바람이 다이렉트로 통과해도 소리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미 압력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입술은 약간 주변을 단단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할 뿐이지 여기서 이렇게 더 꽉 조여서 압력을 또 추가로 형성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입술의 힘이 조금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소리가 훨씬 더 직진성이 강해지고 전체적으로 좀 음정도 안정적으로 나고 고음이나 저음이나 밸런스가 좋게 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하다 공-, 호흡이 크게 나가다 보면 이 안에서 많이 돌거나 아니면 나가려고 이렇게 쥐어짜게 돼 갑자기 호흡을 이렇게 누르게 되기 때문에 호흡이 좀 불안정하게 나가거나 소리가 눌려서 나갈 가능성이 되게 많습니다. 어, 또 아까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목을 연다는 느낌은 어떤 개념으로 가져가시면 좋냐면요. 이게 사운드에 관한 외국 서적에서는 어떻게 말하고 있냐면 우리가 저음을 진성으로 낸다. 그러니까 약간 이, 이 이런 스타일이겠죠. 이랬을 때의 목 상태가 약간 열려있다고 가정합니다. 우리가 반대로 목을 다천, 목이 닫힌다. 이런 거는 어떤 느낌이냐면요. 저희가 굉장히 무거운, 예를 들어서 쌀가마니를 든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하고 힘을 주겠죠. 그쵸? 이런 상태가 되겠죠. 예. 내가 막 이렇게 되면 이게 바로 목이 닫힌 상태예요. 근데 색소폰 부실 때 가끔 보시면은 이렇게 숨 쉴 때마다 이런 소리가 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거는 목을 과하게 조이고 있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목은 좀 릴렉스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호흡이 다이렉트로 마우스피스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입안의 공간을 약간은 줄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발음을 저는 약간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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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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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이런 느낌으로 합니다. 이게 옛날에는 저도 잘못해서 오, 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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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이렇게 했었는데 호흡이 굉장히 퍼지면서 뭐 직진성이 없으면 사실 뭐 비브라토나 뭐 bending이나 이런 테크닉들을 하기가 사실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발음을 어떻게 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어느 정도 잘 이해하셨나요? 그만큼 입술만큼 중요한 게 결국은 혀의 위치예요. 유튜브에 색소폰, 텅 포지션 이렇게 한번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 관련 영상들이 정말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호흡을 최대한 다이렉트로 보내려면 입안의 공간이 약간 이렇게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렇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여기 앞에 있는 무언가를 쓰러뜨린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런데 호 해보세요. 그러면 후 바람에 퍼지죠. 그렇죠? 근데 휘, 휘, 포커싱 되면서 뭔가 힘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물체를 쓰러뜨릴 만한, 그러니까 이렇게 쭉 밀어줄 수 있는 직진성이 생기는 겁니다. 그만큼 혀의 위치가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입술만큼 또 혀를 신경 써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색소포니스트 김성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